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원 409번 문제. Fx는 여기 x자리에 대입해서 함수값을 구하면 되는데 F6이 A고 F9가 B예요. A 값은 밑이 3인 6의 로그고 B는 밑이 3인 9의 로그네요. 자, FK를 구하려면 일단 3분의 A 플러스 B가 뭔지 알아야겠죠? 3분의 A 플러스 B는 3분의 1 하고 A 값이 밑이 3인 6의 로그, B는 밑이 3인 9의 로그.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계산할 수 있죠. 이때 소인수분해를 해놓으면 나중에 계산이 편하니까 6은 2 곱하기 3, 9는 3의 제곱. 그럼 이것은 2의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 되죠. 앞에 실수를 진수에 있는 지수로 넣을게요. 이거의 3분의 1 제곱, 2의 3분의 1 제곱 곱하기 3. 이걸 거듭제곱근으로 바꾸면 3 곱하기 세제곱근 2. 자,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대입한 것일까요? 여기 자리에 바로 k는 3 세제곱근 2를 대입한 거죠.